네, 안녕하세요. 해암TV입니다. 오늘은 왈츠 교육 시간인데요. 우리가 즐겨 쓰는 콘트라첵 이후에 나오는 동작 세 가지를 배워볼 겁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Picture line, 라인 피겨의 대표적인 동작이 콘트라첵이에요. 여러분들 앞으로 들어가면서 상대를 더 이상 진행시키지 않고 중간에서 멈춘 상태에서 그림을 큼지막하게 표현하는 게 콘트라첵이라는 동작입니다. 남성은요, 왼발부터 출발을 하게 돼요. 자, 남성 동작 옆모습, 앞모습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네, 여기서 다운을 한 채로 왼발이 쑥 앞으로 진행을 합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그림을 표현해야 되겠죠. 들어가고 나서 오른쪽으로 샥 이렇게 스웨이를 바꿔주면 콘트라첵이 되는 거예요. 제가 정면 모습으로도 한번 더 보여드려 볼게요. 처음에 왼쪽으로 미리 기울여 틀어 놓고요. 그 다음에 왼발이 싹 앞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다 도달을 했다면 오른쪽으로 이렇게 기울기를 만들어 주시는 게 콘트라첵이에요. 네, 여성 동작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조금 전에 남성은 왼발이 먼저 출발한다고 했어요. 그럼 여성은 반대쪽에 서 있기 때문에 오른발이 뒤로 가게 됩니다. 자, 여기서 미리 기울이면서 상대가 스웨이를 만들어줬고 오른발이 싹 뒤로 가요. 그리고 나서 뒤꿈치를 내려놓지 말고요. 중간에서 고개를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는 게 콘트라첵이에요. 뒷모습으로도 한 번 더 보세요. 스웨이를 바꾸고 오른발이 뒤로 갑니다. 그 다음에 도달하고 나서 왼쪽으로 스웨이를 샥 바꿔주세요. 여러분들, 체크이잖아요. 체크. 체크이라는 것은요, 제가 앞으로 가다가 다시 되돌아오게 될 때 전진을 계속 하려고 제가 왼발을 앞으로 뻗었어요. 근데 그냥 그 방향으로 계속 밀고 나가면 제가 처음에 앉았던 효과를 발휘를 한 건데, 제가 처음 발까지만 가고요. 처음 발까지만 가고 더 이상 진행하지 않고 되돌아왔습니다. 앞으로 가려다가 뒤로 왔어요. 이 방향이 바뀌는 것을 체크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상대가 제가 앞으로 가다가 뒤로 가는 걸 눈치를 채야 되잖아요. 상대는 뒤로 가는 줄 알 수가 있어서. 근데 이 왼쪽 다리가 오른쪽 다리하고 벌어지게 된다면 제가 진행하는데 상대가 멈추지 않고 계속 그 길로 갈 수가 있어요. 그 길로 가는 사람을 잡아 끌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콘트라첵을 하게 될 때는요, 왼발과 오른발의 라인을요, 이렇게 일자로 가주셔야 돼요.
두 다리가 이렇게 오므려진 상태에서 상대가 뒤로 가고 싶더라도 제가 딱 브레이크를 잡아주면서 상대한테 알려주는 역할을 하체에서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마음이 급하고 또 스웨이도 아까 시작을 하면서 넘어가고 오른쪽으로 스웨이까지 바꿔서 그림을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스웨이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 이 다리가 벌어진 것도 모르고 스웨이만 생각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혼자 할 때도 이렇게 넘어지는데 상대가 뒤로 나가면서 그림을 혹시나 같이 펼치게 된다면 완전히 한쪽으로 기울어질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발이 들어갈 때 아주 조심스럽게 천천히 느긋하게 들어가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가도 되고요, 정면으로 가도 되고요, 왼쪽으로 가도 됩니다. 콘트라측 세 방향이 전부 다 맞아요. 여기서 제가 한번 오른쪽으로 가볼게요. Across in CBMP라고 해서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도 contra check이 되는 거예요. 들어가려다가 빠지면 되잖아요. 그리고 앞으로 가도 됩니다. 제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곳에서 일자로 가서 이렇게 다리가 오므려질 수 있다면 앞으로 전진하셔도 돼요. 그리고 왼쪽으로 가셔도 돼요. 이번에는 제가 방향을 틀면서 왼쪽으로 가겠습니다. 단 세 방향 전부 왼쪽 허벅지와 오른쪽 허벅지가 물리기만 하면 어느 방향으로 contra check을 하셔도 돼요. 그 느낌을 잘 모르시겠으면 이 발을 일자로 그냥 가볼게요. 이렇게 간 상태에서 왼쪽으로 허리를 샥 돌려보세요. 이렇게 되면 왼발이 아까 처음에는 정면을 향하고 있었는데 왼쪽으로 발이 비벼지면서 약간 45도 가까이 왼쪽으로 틀어졌잖아요. 더불어서 뒤에 있는 발도 처음에 앞을 집었는데 이렇게 같이 돌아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왼쪽 허벅지하고 오른쪽 허벅지가 이렇게 물리는 느낌이 올 거예요. 옆모습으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냥 그대로 앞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운데까지 가봤어요. 그때 왼발과 오른발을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되면 허벅지가 조여지면서 단단한 느낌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오늘 주제가 contra check을 하고 난 다음에 다음 동작들을 알려드리는 건데요. 이렇게 contra check을 하고 나서 가장 즐겨 쓰는 동작은요, 그대로 올라와서 promenade 포지션으로 나가는 겁니다. 그 동작을 hover to PP라 그래요. 이제 hover가 공중에서 이제 맴돌다라는 뜻이고, 끝날 때 promenade 포지션으로 끝나는 거거든요. 자, contra check이 앉아서 들어갔어요. 앉아서 쑥 들어가서 그 높이가 유지가 되고, 더불어서 다 도달했다면 그림까지 한번 오른쪽으로 샥 만들었습니다. 자, 이 모습으로요, 그대로 떠요.
이제 무릎을 피면서 다시 회수를 하다가 마지막에 열고 요렇게 promenade 포지션으로 나가는 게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contra check hover to PP예요. 뭐 다음에 뭐 이제 그 chassé from PP나 뭐 PP에서 할 수 있는 동작들을 하시면 되겠죠. 자, 옆모습으로 한 번 더. 왼발이 앞으로 나갑니다. 1, 2, 3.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한번 고개를 돌려보세요. 그리고 나서 오른발 쪽으로 체중을 다시 오게 됩니다. 그때 rise를 하세요. 슉 일어났다가 다시 promenade 포지션. 두 번째 동작은요, 스위치. 방향을 한 번에 싹 바꾸는 걸 우리가 스위치라고 하는데 그 동작을 하세요. 자, 일어나는 것도 사실 부담스러우실 수가 있어요. 이 꼬여져 있는 이 모습에서 상대를 데리고 오는 것도 힘든데 일으켜 세우면서 데리고 온다? 뭐 상대가 나랑 마음이 같지 않다면 사실 생각보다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활용하는 동작이 그냥 앉은 상태에서 스웨이가 오른쪽으로 바뀌었잖아요. 오른발 뒤쪽으로 체중이 넘어가면서 그대로 한번 샥 하면서 모양을 바꿔줍니다. 이렇게 되면 상대의 고개도 바뀔 거고 저도 순식간에 모양을 체인지를 일으켜 줬잖아요. 다시 왼쪽으로 체중을 넘어가면서 over sway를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이제 다 준비가 됐죠. 왼쪽 다리에 체중이 있기 때문에 오른발을 왼쪽 다리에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그대로 일어나면서 마지막에 또 hover to PP로 나가게 되면 아까 contra check에서 바로 올라올 때보다 그림도 좀 다양해지죠. 자, 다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왼발이 앞으로 나가서 1, 2, 3. 그 다음에 이제 여유롭게 스웨이를 1, 2, 3 이렇게 바꿨다가 체중을 뒤쪽으로 넘겨주시면서 스웨이를 왼쪽으로 샥 이렇게 바꿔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왼쪽으로 체중이 넘어가서 오른쪽으로 스웨이를 바꾸면 over sway라는 동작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발을 왼발 옆에다가 모으고 마지막에는 섰다가 promenade 포지션으로 나가는 동작입니다. 세 번째 동작은요, 내추럴 피벗을 하고 러닝 피니쉬로 끝내볼게요. 자, 여기서 똑같이 contra check에 들어갔다고 치고 여기서 오른쪽으로 몸을 꼬여져 있던 몸을 한번 풀어주면서 왼발을 뒤로 뺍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바로 오른발을 다시 상대의 다리 사이로 찌르면서 rise를 했다가 왼발이 나가게 되면 방향 전환하기에 또 딱 좋죠. 아까는 contra check을 하고 그대로 가던 방향으로 갔다면 지금 이 동작은 지금 이제 더 이상 들어갈 자리가 없을 때 그때 방향을 한번 바꿔주고요. 그리고 바로 오른쪽으로 슬쩍 찔러 올라가면서 떨어지는 러닝 피니쉬로도 유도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는 좀 카운트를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자, 들어갈 때 카운트가 1, 2, 3고 스웨이가 바뀌는 게 1, 2, 3예요. 자, 근데 여기서 다음 1에서 체중을 오른발로 넘기지 마시고요. 1, 2, 3, 그 다음 1까지 한번 타이밍을 먹어보세요. 그대로 보내주고 1을 기다렸다가 2 일어났다가 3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또 1을 한번 더 기다려보세요. 1, 2, 3 이렇게 발이 카운트는 3개인데 발이 2개밖에 없을 때는 처음 1을 한번 이렇게 기다려주면서 먹어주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1, 2, 3, 1, 2, 3, 1, 2, 3, 1, 2, 3 이렇게 한번 빠져서 해보세요. 지금부터 여성 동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성분들은요, 이 콘트라책을 할 때 상대가 왼쪽을 쳐다보고 있을 텐데, 우리가 기본적으로 상대가 저의 고개를 오른쪽으로 바꾸는 동작, 그 전 동작에서 이렇게 고개를 바꿔놨으면 콘트라책이 들어올 확률이 높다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요. 여기서 누른 상태에서 뒤로 이렇게 빠졌는데 여기서 체중이 다 넘어가지 않고 가운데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반대쪽으로 샥 펼쳐주게 되면 이 자체가 그냥 콘트라 체크이에요. 남성하고 마찬가지로 오른발과 왼발의 라인이 이렇게 같은 방향으로, 그러니까 허벅지가 이렇게 달라붙을 수 있게, 지금 제 오른발이 잘 보이지가 않죠? 왼발에 가려져서요. 이렇게 일자로 나갈 수 있게끔 만들어 보셔야 돼요. 이 두 다리가 뭐 벌어진 채로 이렇게 나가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서 있을 수가 없어요. 오른발과 왼발의 라인을 이렇게 가깝게 맞춰주시고요. 자, 우리 여성분들이 실수를 하는 게 뒤로 가다가 브레이크를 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언제 서는지 모르고 오른발의 뒤꿈치를 이렇게 툭 떨어뜨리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절대 떨어뜨리지 마시고 이렇게 살려준 상태에서 오른쪽 무릎을 왼쪽 허벅지 쪽으로 최대치로 이렇게 가깝게 만들어 보세요. 이게 또 너무 세워져 계시면 또 허벅지가 잘 달라붙지 않기 때문에 멈추기가 어렵습니다. 이렇게 달라붙이고요. 뒤꿈치 내려놓지 마시고요. 그리고 나서 중심 잡았으면 그 다음에 고개가 바뀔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첫 번째로 해야 될 동작은 hover to PP예요. Hover to PP는 이 뒤로 물러나다가 이제 상대가 다시 자기 쪽으로 끌어당깁니다. 이 체크를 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때 왼쪽 다리에 체중이 넘어가면서 그대로 일어나셨다가 마지막에 다 섰으면 고개를 바꾸고 이렇게 promenade 포지션으로 나가는 게 hover to PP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일어나는 사람이 여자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자의 힘으로 남자가 올라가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뒤에 발에 있잖아요. 아까 제가 내려놓지 않고 이렇게 살려두고 있었잖아요, 뒤꿈치를. 근데 여기서 그 하체를 다시 한번 눌러줬다가 힘을 모아줬다가 왼쪽 다리로 일으키는 거는 오른쪽 다리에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얘를 피고 있으면 일어나기가 너무너무너무 어렵잖아요. 구부린 상태에서 무릎을 싹 일으켜 세우면서 섰다가 떨어지는 연습을 좀 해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면서 왼쪽으로 지금 펼쳐졌죠? 여기서 오른쪽 다리를 힘을 실으면서 딱 눌러주면서 일으켜 세웠다가 promenade 포지션을 만들어 보세요. 두 번째 동작은 contra check switch over sway, 이 동작이에요. 오른발이 뒤로 가서 contra check을 하고 스웨이를 바꿨어요. 근데 상대가 일어나지 않고 체중만, 뒤에 있던 체중을 왼쪽 다리로 넘겨주기만 합니다. 그때 올라온 상태에서 고개를 샥 이렇게 바꿔요. 이게 스위치고요. 그리고 오른발 쪽으로 체중이 넘어가고 스웨이를 왼쪽으로 다시 바꿨다가 그리고 나서 오른발이 섭니다. 그러면서 왼발을 오른발 옆에다 싹 모아주시면서 rise를 하세요. 그 다음에 고개를 샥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떨어지는 게 우리의 또 하나의 방법이에요. 자, 여기서는 언제 일어나냐면요, 마지막에 그 hover to PP 끝나는 부분에서만 일어나시면 돼요. 나머지는 전부 다 앉아 계시면 된다는 겁니다. 자, contra check. 그 다음에 여기서 체중이 넘어가면서 오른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근데 서진 않았어요. 그리고 체중 넘어가고 왼쪽으로 고개를 바꿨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발을 모으면서 이제 일어나는 겁니다. 마지막에 고개를 돌리고 이렇게 떨어지세요. 네, 주의할 점은 첫 번째 발에서 이렇게 나갔잖아요, contra check이. 그리고 스위치를 할 때 이 왼쪽 다리, 앞에 있는 다리를 오른쪽으로 샥 이렇게 비벼 주셔야 돼요. 그래야 내 고개가 왼쪽으로 향하고 있다가 넘어오면서 고개가 돌아가기가 쉬운데, 이 왼쪽 다리를 비비지 않고 그냥 그대로 끌려 올라가가지고 하면 수동적인 여자가 되고, 지금 발끝이 저쪽을 보고 있는데 오른쪽으로 본다면 허리가 굉장히 무리가 오잖아요. 그래서 왼발을 오른쪽으로 돌린다. 그렇게 해서 허리를 살짝 방향을 바꿔주고 이렇게 고개까지 열어주시고, 그리고 오른발이 가서 여기서 sway를 바꿀 때도 오른쪽 다리를 살짝 왼쪽으로 비벼주세요. 이렇게 하체부터 비벼주고, 그리고 올라가서 이제 호버투피피를 할 때도 여기서 왼쪽 다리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면서 떨어뜨리고 방향을 그때그때 아주 유연하게 바꾸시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contra check 다음에 natural pivot을 합니다. 여기서 쭉 뒤로 갔다가 다시 이제 올라가는데, 여기서 이 사람이 뭐 그냥 서는 것 같진 않아요. 오른쪽으로 계속 빈 공간을 내줄 때가 있어요. 이렇게 되면 방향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틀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비켜줄 차례예요. 왼발을 대각선 뒤로 가면서 섰다가 뒤로 물러나는 running finish로도 끝낼 수가 있어요. 이때의 카운트는 처음에 1, 2, 3, 2, 2, 3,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1에서 잠깐 시간을 끄세요. 1, 2, 3, 그 다음에 또 한 번 시간을 끄세요. 1, 그 다음에 2, 3, 이렇게 떨어지는 연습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시연해볼 동작은요, 오늘 배운 패턴들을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넣을 건데 사이사이에 running weave side cross double reverse spin을 넣을 거고요. 뒤에 부분에서는 big top을 넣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성 동작입니다. 자, 첫 번째는 contra check hover to PP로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Contra check, hover to PP, running weave, side cross, double reverse spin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한번 contra check을 넣어볼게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배웠던 패턴은 switch over sway입니다. 자, 마지막에는 big top을 넣고 contra check을 할 거고요. 여기서는 natural pivot, running finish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여성 동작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처음 contra check hover to PP예요. 싹 뒤로 가다가 다시 올라서면서 running weave, side cross, double reverse spin, 그 다음에 또 contra check. 여기서 스위치예요. Over sway, 한 번 더 올라섰다가 big top, 바로 또 contra check. 여기서 natural pivot, running finish까지. 네, 지금까지 왈츠의 contra check, 그 이후에 나오는 패턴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